모두가 기대해야만 하는 시간이죠. 독보적인 콘셉트로 돌아온 아이브를 만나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아이브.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팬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전해주세요.
네, 다이브 저희 아이브가 육 개월 만에 타이틀곡 해야로 그리고 Accendio로 컴백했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네, 이번 앨범을 통해서 아이브의 또 다른 자아를 그려낼 예정이라고 들었는데요. 직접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이브만의 정체성인 주체적인 자신감과 당당함에 어, 또 다른 매력을 더해서 변주를 시도해보았는데요. 아이브만의 세련된 attitude를 기대해주세요.
어, 그렇다면 아이브만의 설화를 새로운 시각으로 담아낸 타이틀곡 해야는 어떤 곡인가요?
네, 해야는요, 해를 사랑한 호랑이의 설화로 만들어진 앨범인데요. 어, 동양적인 미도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네, 해를 사랑한 호랑이라는 설화를 가사에 녹여낸 만큼 포인트 안무는 어떻게 풀어냈을지 궁금합니다.
네, 그럼 다 같이 보여드려 볼까요? 음악 주세요.
아, 아, 듣는 재미는 물론 보는 재미까지 완벽하다니 오늘 완전 럭키 음중이잖아요.
와우. 그러니까요. 그럼 럭키 음중에서 선보일 무대 관전 포인트를 조금 더 알아볼까요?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브의 아기 호랑이 이서 씨, 호랑이 관점에서 봤을 때 신곡과 가장 가, 잘 어울리는 멤버는 누구인가요?
음, 아무래도 제가 아닐까요?
오.
제가 제가 아이브에서 아기 호랑이를 맡고 있거든요.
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레이 씨, 유진 씨, 오늘 무대를 기대해야만 하는 이유 뭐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저희 아이브는 예쁘고 귀엽고 다 하니까 <laughs> 그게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네, 그리고 저희 아이브가 오늘 음악 중심 첫 방이니까요. 안 볼 이유가 없겠죠?
어.
네.
맞습니다. 안 볼 이유가 없죠. 마지막으로 아이돌이라면 툭 치면 나오는 포즈가 있어야 한다는 원영 씨의 말처럼 다 같이 오늘 무대를 하나의 포즈로 스포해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오.
네, 그렇다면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아이브의 무대 얼른 만나러 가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뻔하지 않은 반전 매력 솔라 씨와
모두가 좋아하는 귀여운 괴짜 우기 씨를 만나보기 전에
네, 다시 한번 글로벌 신드롬을 일으킬 저희 아이브의 무대를 바로 만나볼까요?
컴백
아이브.